이 영상은 인범TV 조인범님에 대한 모욕이나 사회적 평판을 저하하는 영상이 아닌 단순 정보 전달 목적의 영상이며, 인용된 이미지 역시 조인범님의 저작권을 침해하는 것이 아닌 공익을 위한 공정이용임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셀퍼럴 전문가 밍고입니다. 오늘은 최근 저희 채널에 가해진 인범의 저작권 신고 테러의 이유와 최근까지의 인범 논란에 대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 채널은 최근 인범의 저작권 신고 테러로 인해 저작권 위반 3회 경고를 받아 영상 8개가 강제 삭제되었으며 1월 16일에 채널까지 삭제될 예정이었으나 변호인을 선임하여 유튜브 측에 반론 통지를 제출하였는데 합법적인 반론 통지로 받아들여져 인범 측에 전달되었고 저작권 경고도 1회로 줄어들어 영상 업로드가 가능해진 상황입니다. 그런데 인범은 저작권 신고로도 부족하다고 느낀 건지 저희 채널에 영상물 등 게재금지 가처분 신청 소송을 제기하여 삭제된 영상들이 복구되지 못하게 한 상황이고, 저희 채널뿐만 아니라 유튜브 카라큘라 탐정사무소 채널과 주실남 채널 역시 같은 내용의 가처분 신청 소송을 당한 상황입니다. 인범의 이러한 움직임은 기존에 유튜브에 노출되었던 본인에게 불리한 각종 의혹과 논란에 관련된 영상들을 모두 저작권 신고를 통해 삭제시켜 여론을 잠재우고 리니지 클래식 게임 방송으로 다시 복귀하려는 모습이었는데, 정말 아쉽게도 NC소프트에서 리니지 클래식 해외 접속을 모두 차단시켰기 때문에 인범은 국내 입국을 하지 않는 한 평생 리니지 클래식 플레이가 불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리니지 클래식 해외 접속이 가능했다면 인범은 기존의 논란들을 전부 잠재우고 리니지 클래식으로 다시 시청자들을 끌어모아 성공적으로 복귀해 본인의 매니저인 아이스티와 새로운 판을 설계하여 다른 유형의 피해자가 나올 수도 있었는데, 인범은 이제 대한민국 국적을 포기한 바누아투 국적자이기 때문에 피해를 입었을 경우 구제받을 확률이 매우 낮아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따라서 이번 영상에서 추가적인 피해자가 생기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인범의 각종 논란에 대해 정리해드리려고 하는데, 과거부터 워낙 논란과 범죄 사실이 많은 인물이기에 비교적 최근에 터진 코인 관련 논란을 집중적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내용은 유튜버 카라큘라 탐정사무소에서 조사한 내용과 제가 직접 구글링을 통해 찾은 정보를 바탕으로 제작되었는데, 현재 카라큘라 탐정사무소 채널에 인범의 저작권 신고로 삭제되었던 영상들이 전부 재업로드 되었으니 가셔서 한 번씩 시청하시면 더 상세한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비트겟과 게이트아이오 레퍼럴 먹튀 논란입니다. 인범이 벅스코인을 만들고 처음 상장시킨 곳이 비트겟인데, 이때 비트겟과 파트너십을 맺으며 인범이 최초로 운영했던 코인 커뮤니티인 개미톡에서 비트겟 레퍼럴 100% payback을 홍보하며 수만 명의 회원을 모집했었습니다. 당시 인범의 비트겟 레퍼럴 커미션은 60%로 비트겟 셀퍼럴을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비트겟의 경우 셀퍼럴 파트너 요율을 최대 50%까지 설정해드릴 수 있는데, 인범은 수만 명의 회원들 전부 수동으로 10%씩 추가 payback을 진행하겠다고 약속했지만 그 약속은 3개월을 넘지 못했으며 buyback이라는 헛소리를 하며 10% 레퍼럴 먹튀를 하였습니다. 또한 최근에 저희 채널에 오는 문의를 보면 게이트아이오 역시 파트너 요율을 강제로 낮춰 먹튀를 한다는 제보가 있기 때문에 인범 referral로 가입하신 분들은 파트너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커미션 요율을 확인해 보시는 것을 권유드리고, 만약 먹튀를 당하셨다면 영상 설명란의 텔레그램 또는 이메일로 제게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오피셜이 아닌 일부 커뮤니티에서 돌아다니는 단순 의혹인데, 인범이 캄보디아 범죄 집단과 연루되어 있다는 논란입니다. 다만 이 논란은 확실하지 않고 단순 뇌피셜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간단히 알려드리자면, 인범이 창립한 아덴거래소는 게이트아이오 창립자 리난의 투자를 받았는데, 리난이 캄보디아 한국인 납치 배후 프린스 그룹의 천재 회장과 매우 긴밀한 사이라는 의혹이 제기되었고, 만약 이러한 의혹이 진실이라면 아덴거래소는 한국 트레이더들이 지불한 수수료를 프린스 그룹으로 보내는 범죄자금 세탁소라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앞서 말씀드린 인범이 창립하고 자칭 탈중앙화라고 홍보하는 아덴거래소 역시 실체는 탈중앙화가 아닌 게이트아이오 시스템을 그대로 사용하는 가짜 탈중앙화 거래소라는 논란입니다. 이 논란은 블록스트리트 소속의 최주은 기자님이 보도한 기사를 참고하시면 더 자세한 내용을 알 수 있고, 카라큘라 탐정사무소 채널에도 출연하여 카라큘라님과 인터뷰를 진행하였기 때문에 가셔서 시청하시는 것을 권유드리지만, 제가 간단히 요약해드리자면 아덴거래소는 오더 북과 매칭 엔진을 게이트아이오와 완전히 공유하고 있는데, 이는 단순히 서버를 빌려 쓰는 것이 아닌 거래소 정체성이 게이트아이오라는 의미입니다. 또한 고객센터, 보안 시스템, 네트워크 인프라까지 모두 게이트아이오의 것을 사용하는데, 작년 11월 14일 아덴거래소에서 거래하던 한 트레이더에 따르면 보유 중이던 포지션이 강제 청산되어 고객센터로 문의했지만 담당자는 관련 내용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고, 나중에 확인해보니 아덴거래소에는 아무런 공지 없이 게이트아이오에만 상장 폐지 공지를 하였고, 아덴거래소 고객센터는 게이트아이오 공지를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즉 아덴은 게이트아이오의 또 다른 이름의 거래소인데, 인범의 해명에 따르면 아덴은 완전 탈중앙화가 아닌 하이브리드 탈중앙화 거래소라고 말을 바꾸며 해명했지만, 플레이스토어에서 검색조차 되지 않는 아덴거래소를 직접 창립 후 대놓고 홍보하는 것은 특금법 위반이며, 인범이 범죄인 인도조약이 체결되어 있지 않은 바누아투로 이민한 이유가 바로 나중에 문제가 되었을 때 국내로 강제 송환되지 않기 위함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지난 1월 12일 해명방송에서 발표한 벅스코인 및 아덴거래소 설거지 사건과 얼마 전 2월 6일에 발생한 비트겟 벅스코인 상장 폐지 사건 등 논란이 더 많지만 영상으로 다루기엔 길이가 너무 길어지기도 하고, 대부분 논란과 의혹들은 인범 사냥꾼이라고 불리는 블록스트리트의 최주은 기자님이 보도하신 기사를 검색해보시면 상세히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정도만 다루기로 하겠습니다. 인범 코인게이트가 어떻게 결론이 날지 모르겠지만 복귀를 앞두고 있는 지금 인범의 여론 조작으로 인해 그의 논란과 악행들이 절대 묻혀서는 안되기 때문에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 이 영상만큼은 인범의 저작권 신고 테러가 불가능할 정도로 철저하게 편집하여 업로드 될 것이기 때문에 절대 삭제되지 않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다만 제가 한 가지 의문인 것은 저희 채널은 구독자 1만짜리의 소형 채널이고 대부분의 영상을 카라큘라 탐정사무소 채널을 참고하여 제작하였기 때문에 저작권 신고를 하더라도 카라큘라님이 하셔야 맞는 건데, 인범은 도대체 무엇을 감추고 싶길래 자꾸 저작권 신고를 하는 것인지 정말 궁금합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밍바.